무직자라 대출 거절당하고 결국 고금리 대출 쓰셨던 분들 계시죠? 근데 그 돈 쓸 땐 편해도 갚을 땐 정말 지옥이라는 거 써보신 분들은 아실 거예요. 하지만 오늘 알려드린 방법은 다릅니다. 신용조회도 없고 기록도 안 남고 직업과 소득이 없어도 당일 낮은 수수료로 단 5분 만에 입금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 고금리 사채, 대부, 캐피탈 대출 대신 꼭 써보세요. 손해 안 봅니다. 요즘 무직자대출 광고 보면 소득 없어도 오케이, 즉시 송금 등 이런 문구 많이 보셨죠. 하지만 막상 신청하면 현실은 어떨까요? 이자는 매우 높은 고금리에 받는 즉시 신용점수가 크게 하락을 합니다. 뿐만 아니라 해당 기록이 5년간 남아있어서 그동안 대출받기가 매우 힘들고 하루만 연체되어도 압박 문자, 전화에 시달리게 됩니다. 쉽게 빌린다고 하더라도 그 대가가 너무 크기 때문에 절대 추천드리지 않습니다. 그래서 무직자분들께 추천드리는 방법이 저희 누비페이에서 진행 중인 신규 방법인데요. 일반 대출이 아닌 거래 방식이기 때문에 대출 기록이 남지 않고 신용점수 조회 또한 하지 않기 때문에 손해보지 않고 현금 마련이 가능합니다. 저희 공식 홈페이지를 보시면 아시겠지만 실제로 무직자분들이 승인받아서 당일에 급한 돈 손해 없이 해결해가고 계십니다. 수수료 미리고지와 업계 최저 기준으로 운영되기 때문에 손해 없이 딱 필요한 만큼만 받을 수 있어요. 1만원부터 최대 200만원까지 필요한 금액만 받고 부담 없이 당일에 급한 돈 해결해보세요. 신청은 3단계로 아주 쉽게 구성되어 있습니다. 첫 번째, 영상 아래 고정 댓글에 있는 누비페이 공식 홈페이지로 방문합니다. 두 번째, 24시간 운영되는 고객센터로 필요한 금액을 말합니다. 세 번째, 그럼 상담원이 배정될 텐데 안내해주시는 절차대로 진행 후 통장으로 입금받으면 끝입니다. 무직자라고 해서 고금리, 위험한 대출만 있는 건 아닙니다. 이젠 신용조회 없이, 기록 없이 낮은 수수료로 당일 입금받을 수 있는 구조, 누비페이로 해결해보세요.